안녕하세요. 선입니다. 세종한국어 일, Chapter three, Part two, Page sixty. 어휘와 표현 about 위치. 앞, 앞, 뒤, 뒤, 위, 위, 아래, 아래, 밑, 밑, 옆, 옆, 안, 안, 밖, 밖, 옆. They are left and right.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Listen and repeat after me. 앞, 뒤, 위, 아래, 밑, 옆, 안, 밖. 문법, 에 있다, 없다. 일 번. 가방이 어디에 있어요? 침대 위에 있어요. 투이 씨가 집에 있어요? 아니요, 집에 없어요. 학교에 있어요. 문법, 에 있다, 없다. The polite informal ending form is 에 있어요, 없어요. 에 있어요. There is, there are. 에 없어요. There isn't, there aren't. 일 번. 가방이 어디에 있어요? 침대 위에 있어요. 가방이 어디에 있어요? Where is the bag? 침대 위, on the bed. 침대 위에 있어요. 이 번. 투이 씨가 집에 있어요? 투이 is at home? 아니요, 집에 없어요. No, she isn't at home. 학교에 있어요. She's at school.
오케이. 연습 일 번. 가방이 어디에 있어요? 가방이 의자 위에 있어요. 어디에 있어요? Where is the bag? 가방. 가방이 의자 위에 있어요. 의자, 의자 위, on the chair. 이 번, 삼 번, 사 번. Do it yourself first. Let's do it together. 이 번. 책상이 어디에 있어요? 침대 옆에 있어요. 책상이 어디에 있어요? 침대 옆에 있어요. 삼 번. 책이 가방 안에 있어요? 아니요. 가방 안에 없어요. 책이 가방 안에 있어요? 아니요. 가방 안에 없어요. 사 번. 펜이 책상 위에 있어요? 아니요. 책상 위에 없어요. 펜이 책상 위에 있어요? 아니요. 책상 위에 없어요. 대화 이. 책이 어디에 있어요? 책이 교실에 있어요. 책상 위에 있어요? 아니요. 책상 위에 없어요. 가방 안에 있어요. 책이 어디에 있어요? 어디에 있어요? Where is? Try to memorize it. Where is the book? 책이 어디에 있어요? Where is the bag? 가방이 어디에 있어요? 책이 교실에 있어요. 에 있어요. Today's target expression. In the classroom. 교실에 있어요. At the park. 공원에 있어요. 책상 위에 있어요. 책상 위, on the desk. 아니요. 책상 위에 없어요. 가방 안에 있어요. 가방 안, in the bag. Okay. Listen and repeat after me. 책이 어디에 있어요? 책이 교실에 있어요.
책상 위에 있어요? 아니요. 책상 위에 없어요. 가방 안에 있어요. And the pronunciation is 없어요. 있어요. Once again, 없어요. 있어요. Let's practice more. 네, look at the 어휘와 표현 part. 자, look at this picture. 가방이 어디에 있어요? 의자 앞에 있어요. Next. 가방이 어디에 있어요? 의자 뒤에 있어요. Next. 가방이 어디에 있어요? 의자 위에 있어요. Next. 가방이 어디에 있어요? 의자 아래에 있어요. 왜? 의자 밑에 있어요. Next. 가방이 어디에 있어요? 의자 옆에 있어요. Next. 남자가 어디에 있어요? 남자, the man. Where is the man? 집 안에 있어요. 남자가 어디에 있어요? 집 밖에 있어요. 듣고 말하기. 일 번. 가방이 어디에 있어요? Let's listen twice.
듣고 말하기. 일 번. 가방이 어디에 있어요? 다음을 잘 듣고 맞는 것을 고르세요. 가방이 어디에 있어요?
책상 밑에 있어요.
다시.
듣고 말하기. 일 번. 가방이 어디에 있어요? 다음을 잘 듣고 맞는 것을 고르세요. 가방이 어디에 있어요?
책상 밑에 있어요.
The answer is 일 번. 책상 밑에 있어요. 이 번.
이 번. 책이 어디에 있어요? 다음을 잘 듣고 맞는 것을 고르세요.
책이 책상 위에 있어요?
아니요. 책상 위에 없어요. 가방 안에 있어요.
Once again.
이 번. 책이 어디에 있어요? 다음을 잘 듣고 맞는 것을 고르세요.
책이 책상 위에 있어요?
아니요. 책상 위에 없어요. 가방 안에 있어요.
The answer is 이 번. 가방 안에 있어요. She said 책상 위에 없어요. 삼 번.
삼 번. 다음을 잘 듣고 다음 물건이 어디에 있는지 써보세요.
가방이 어디에 있어요?
방에 있어요.
책상 위에 있어요?
아니요. 책상 아래에 있어요.
책은 가방 안에 있어요?
네, 가방 안에 있어요.
Once again.
삼 번. 다음을 잘 듣고 다음 물건이 어디에 있는지 써보세요.
가방이 어디에 있어요?
방에 있어요.
책상 위에 있어요?
아니요. 책상 아래에 있어요.
책은 가방 안에 있어요?
네, 가방 안에 있어요.
일 번. 가방이 어디에 있어요? 책상 아래에 있어요. 책이 어디에 있어요? 가방 안에 있어요. There is the listening script behind it, so check it out later.
읽고 쓰기 일 번. 다음 메모를 잘 읽고 아래 그림의 위치를 고르세요. 컴퓨터, 책상 위에. 컴퓨터가 어디에 있어요? 책상 위에. So, 삼 번 책상 위에 있어요. First, do it yourself first. Let's do it together. 일 번 컴퓨터가 어디에 있어요? There is information. 책상 위에. 책상 위에. So the answer is 삼 번. 이 번 시계가 어디에 있어요? 침대 옆에. 침대, 침대 옆에. So the answer is 이 번. 삼 번 옷이 어디에 있어요? 침대 위에. This is 침대 위에. So the answer is 일 번. 이 번. 다음을 잘 읽고 그림을 완성하세요. 방에 책상이 있어요. 책상 앞에 의자가 있어요. 책상 옆에 가방이 있어요. 책상 위에 책이 있어요. Do it yourself first. 이 번, let's do it together. 방에 책상이 있어요. 방, 방에 책상이 있어요. 오케이. 책상 앞에 의자가 있어요. 책상 앞에 의자, 의자가 있어요. 네, 있어요. 책상 옆에 가방이 있어요. 책상 옆에 가방이 없어요. 그래서 가방 here, 네. Or here is okay too, because 옆에, 옆에 means next to. So I think both are okay. 책상 위에 책이 있어요. 책상 위에 책이 없어요. So 책 is here. Okay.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